앙아 남극 좌.
상하 남극 자
옳지. 이렇게 해서 다 같이 천천히 같이 해봅시다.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넷. 황천행아 황지제 일월조아 성신 숨쉬고 재선거아 사명 숨쉬고 대을리마 옥신 숨쉬고 재양관보아 오제우아 북진상아 남극자 금동시야 옥녀 숨쉬고 육각지가 육정 숨쉬고 천문계야지오동아 삼택용아강아 숨쉬고 부무송아뇌정 숨쉬고 팔계윤아 구궁 숨쉬고 음양종아 오행 숨쉬고 사시성아 명 숨쉬고
대청전정
삼궁 숨쉬고
상하왕래 구궁 금만옥장 방구개지 어머미월 여천지서 음표성구 비장조정 소구자득 소양자적 소위자 소욕자.
숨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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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고. 옳지. 이제 유법사는 이제 조금 고쳐진 것 같은데, 악법사가 중간중간에 화앙처언 해야 돼요. 황천하고 음을 밀어서 할 때 박이 자꾸 꼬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두 음을 찍어버릇 해야 돼요. 음을 밀어서 밀어서 해버릇 하는 사람들이 자꾸 박이 꼬이게 돼요. 그래서 국악은 우리 특히 민요는 바이브레이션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음을 민다고 그래요. 이제 이 서양음악의 용어에서 슬라라 그래, 슬라. 그러니까 서양음악에서도 음을 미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만남은 이렇게 음을 찍어야 되는데, 우리 만남은 미는 거예요. 아주 여러분들 듣기 싫지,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밀으면 안 돼. 밀어. 음에서 밀어서 밀다 보면 박자도 못 채우고 음을 찍어, 특히 우리는. 그래서 낙양성 심리하에 높고 낮은 저 무덤 우리가 나중에 경을 읽어도 태상 이래야지. 태상화 황천생아 황지제야. 재미없어. 국어책 있는 것 같아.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를 좋아 성신여. 아무리 오래 끌어도 이게 네 박을 타면서 끌어줘야 돼. 꺾어가면서. 그게 여기서 두 박에서 연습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두 박을 찍는 연습. 자, 오늘 한 박 더 나가보자고요. 한 글자를 네 박으로 하는 거. 황천생아 아아아 황지제 아아아아. 자, 남은 여러분 한번 황,
상, 천,
천, 생, 아아아아 황, 지, 제.
생, 아, 앙, 지, 제,
여기다 걸치지 말고 여기다 놓으라겠지. 손을 여기다 걸치지 말고. 일, 월, 조, 아, 제, 선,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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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월, 조, 아, 제, 선, 거, 아,
다 같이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황천생아 황지제 숨쉬고 일월조아 성신영아 재선고아 사명령아. 세 박밖에 안 치냐. 손이 못 따라가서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기억을 할 거예요. 전영록이 노래 중에서 사량을 쓰려면 연필로 쓰셔야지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혼자서 너무 많이 잘못된 박을 연습을 해놓으니까 그 박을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어요.
이게 아니고 처음에 제가 솔직히 말하면 제가
우리 유법사 웃을 줄도 알았어. 내가 유법사 오늘 웃긴 거야? <laughs>
17년 여름부터 제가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사실요. 근데 그게 어디서 배웠냐면, 충청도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근데 그분이 가르쳐준 게 뭐냐면, 떠덩, 떠덩, 이걸 이렇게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떠덩을 제대로는 덩더덩더인데 떠덩 떠덩으로 가르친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떠덩, 떠덩을 해놔갖고 저는 떠덩, 떠덩, 저것도 오른손으로 하면 이 왼쪽 손으로 배운 거고, 사실요, 그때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나한테 배운 사람들은 첫째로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 그래서 가서 돌아다녀 보면은 이제 법사들 점수를 매겨. 나는 못하지만 법사들 점수를 매겨, 여러분들이. 아, 저 사람은 덩더덩더를 해야 되는데 떠덩떠덩을 하는구나. 이 덩더덩더라는 게 덩더런데 우리 박법사는 아직은 조금 좀 아직 이게 알아들을지 모르겠는데 유법사는 알아들을 거야. 유법사는 그날 보니까 이것도 치더라고.
음, 예, 그건,
이게 들어봤지? 시중에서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이걸 세맞지라고 그래요. 들어봤지?
이렇게 진짜, 이렇게 덩더덩더 칠 때는 이게.
아니 이게 이 세맞지가 아니라 원래는 세맞지라는 거는 우리 미녀 중에서 아리랑 장구를 세맞지라고 하는 거야. 아리랑을. 원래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게 세맞지 장단이라는 건데 이 세맞지가 아니라 우리는 이거 세 박자를 친다고 세맞지라고 착각을 하는데 세맞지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삼박고장이래요. 삼박자 고장, 삼작고장. 이게 특히 이게 이제 사물놀이에서는 삼채가락이래요. 삼채가락. 근데 삼채가락은 워낙 종류가 여러 가지라서 원래는 삼박자 고장, 우리는 네박고장이라고 해야 되는 건데 워낙 무속인들이 내가 좀 나도 무속인이지만 솔직히 좀 미안한 얘기지만 무식해요. 이론도 모르고 그냥 주워 들은 걸로 어깨너머로 하다 보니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자체적으로 너무 모르고 가르쳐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 세 박자를 두 번 연속해서 여섯 박자를 만드는 거야, 이게. 그래서 꽁자짜짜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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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자짜짜짜 꽁자짜짜짜 제자리랑 꽁자짜짜짜짜 꽁자짜짜짜 꽁자짜짜 꽁자짜짜짜. 여기서 한 박이 빠지면은 꽁자짜에서 가운데 박이 빠지고 짜짜짜에서 가운데 박이니까 이게 정자짜 하면 이쪽 박은 덩더 덩더가 돼. 잘 들어봐.
이렇게 덩더덩더가 된단 말이에요. 덩더덩. 그러니까 사실은 4분의 4박이나 4분의 8박이나 8분의 6박이나 박은 같아. 이게 꿍짜짜짜짜를 쳐도 결국은 꿍짝꿍짝 치는 사람이나 생기복독 치는 사람이나 음이 같아져. 궁극적으로는. 이 박은 결국 두 번 치고 이번 세 번 치잖아. 이 두 박 치는 게 결국은 네 박을 치는 거고, 이 세 박 치는 게 반복이 되면 12박을 치는 거고. 똑같은 거란 말이야, 원리는. 근데 그래서 덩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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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고 짧고 되는데 지금처럼 짧고 길고 떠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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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배우면 이제 완전히 거꾸로 배운 거지. 그러니까 아직도 유튜브에 보면은 저 의정부인가 어디서 하는 사람이 캐갱 캐갱 캥 캐갱 이렇게 가르친 사람이 있어.
그게 이제 그 농악가 이렇게 깨갱.
농악은 아니고 이거를
저도 그거 봤어요. 경상도 그 고장 가르치는 그 선생님 가르치더라고요.
이 캐갱 캐갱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 아주 진짜 이거 나중에 이 음을 맞추기가 쥐약이에요, 쥐약. 캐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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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황천생아 황지제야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렇게 압박이 길어야지 되는데 캐갱 캐갱 배운 사람들은 음을 맞추기 지랄이란 말이야. 못 맞춰. 내가 참 이게 저놈 유튜브만 없으면 내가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편하게 가르치면 되는데 이 교정을 해가면서 교정하는 게 원인이 왜 잘못됐는지까지 가르쳐야 되니까 사실은 내가 그래서 피곤해. 이게 처음부터 이게 백지장에다가 글씨 써버리면은 쉬운데 하다 보면은 욕심은 나지. 뭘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귀동냥 듣기도 하고 또 어디 가서 그냥 같지 않은 사람한테 와서 배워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잘못된 것들을 막 습득을 해서 오만 그 버릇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어쨌든 그걸 여기서 하나하나 고치는 건 이 기본 훈련을 조금 한 달 정도 짧으면 우리 대신에 우리 유법사 같은 경우는 기본 훈련 하면서 근데 아직도 목을 안 쓴다니까. 내가 대답해도 예, 너는 씻어라. 나는 그냥 한숨이나 쉴라. 네, 앞으로.
네.
네, 크게.
네.
그리고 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야. 네.
네.
안 나와. 이 들어가. 네, 네, 네. 안으로 들어간다면 소리가. 네.
네.
짧게 해도 네.
네, 네, 네. 공기하고 소리가 밖으로 나와야 돼. 네, 네, 아니, 네.
네. 네. 네.
그렇지, 그렇게 해야 된다. 앞으로는 이렇게 말하면 일부러 네, 네, 네.
네. 네. 네.
소리하고 공기가 밖으로 나와야 돼. 네, 네. 안으로 들어가면 절대로 호흡을 못해. 죽어도 못해.
음,
소리를 집어넣는 사람은 호흡을 절대 못해. 기본이야. 다행히 우리 박법사 그건 없어. 네.
네,
소리는 나오잖아 지금. 네. 응?
네,
네 하고 소리가 잘 구분해봐.
예,
네, 네, 네.
네.
이 유법사 그게 지금 네.
네.
아직도 지금 네, 네 그런단 말이야.
네.
자꾸 소리가 일로 들어가. 여기 숨어. 네.
네.
다시 네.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네.
여기서 연습할 때도 황천생아 황지지 이 앞에 사람 침이 튀기게 앞에 침이 튀길 정도로 황천생아 황지제 이렇게 소리를 뱉어내는 거야. 다시 두 박. 생기복덕 생기 황천생아 황지제 일월조아 성신영아 재선거아 사명령 태을리마 옥신도와 삼관고아 오대우 북진상아 남극자. 옳지. 특히 우리 박법사는 두 박을 지금 너무 빨리 들어가니까 한 박자 할 때보다 두 박자 할 때가 더 지금 떠덩이 더 습관이 잘 나와요. 몸에서도 두 박이니까 얘가 붙어 다니느라 떠덩떠덩을 더 잘해. 차라리 한 박자하고 네 박자를 더 많이 해야지 두 박자에서 고쳐지는데, 오히려 한 박자를 하면 그 습관이 덜 나와. 다시 한 박자로 생기복덕 생기 하나 둘 셋 넷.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령 세성고아 사명료아 태을리마 옥신도 삼관고아 오제우아 북진상아 숨쉬고 삼동시야 옥녀매야 육갑지가 숨쉬고 지오통아 사택용아 숨쉬고 숨쉬고 또 숨쉬고 상하왕리 숨쉬고 왼손 표성부비작 보성서부자도 숨쉬고 숨 쉬고. 그렇지, 조금 쉬어야 돼.
화신불모 화명 무랭 전유.
계속 그 습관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괜찮다가 중간에 가면 또 나오지. 그 다음에 자꾸 이 손이 버릇이 그렇게 돼서 이 손을 걸려 올려서 빨리 고쳐야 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윤보사는 전혀 숨을 못 쉬어.
숨 쉬는데요?
숨 쉬기는 개뿐이야.
쉬어요.
그런데도 엉뚱한 데도 도둑 숨을 쉬어. 앞으로 내가 숨 못 쉬는데 이제 정확하게 지적을 해줄게요.
아닌데요? 네.
기억을 하세요.
네.
다시 한 박자 하나 둘 셋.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를 좋아. 숨 쉬고. 또 숨 못 쉬었지? 숨 쉬고. 안 되지?
쉬었는데.
그때 숨이 못 쉬는 거라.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지금 숨 못 쉬어. 자, 우리 박법사도 숨 자주 놓치지. 그 다음에 <coughs> 유법사는 숨을 쉬는 자리에 숨을 쉬는 흉내는데 호흡이 안 들어가잖아. 아직도 발성이 들어가니까 날 봐봐. 황천생아 황지제 발성이 들어가고 있으면 숨을 못 쉬어. 발성이 나와야지. 황천생아 황지제 <coughs> 숨을 뱉어야지 들어가지. 계속 들어 마시면서 말성을 숨이 못 들어간단 말이야. <coughs> 그 다음에 숨 쉬는 자리에서 자꾸 이제 아직은 폐호흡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숨 쉬는 어깨를 뻘쩍 토끼띠을 자꾸 뛰. 그거 하면 숨 못 쉬어요. 그러니까 토끼띠 뛰지 말고 어깨를 릴렉스. 어깨 릴렉스. 그 다음에 경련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하고 못 읽어. 이렇게 하면 배가 안 열리고 폐가 안 열려. 그래서 허리를 구부려야 돼. 자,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편하게 온몸에 힘을 빼고 이렇게 쭉 구부려 버렸어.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몸의 긴장을 풀고 쭉 걸쳐봐요. 손에다가. 아직도 몸에 어깨가 긴장이 돼 있어. 이렇게. 더 이렇게 쭉 풀고 해야 돼.
숨이 있잖아요. 영화할 때 숨 쉴 때 있잖아요. 나는 숨 쉰다고 쉬는데 이상하게 짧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짧고 호흡이 발성이 안으로 들어가서 그래.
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원래 말할 때 그 여자들의 그 언어, 혀 짧은 소리.
아, 예, 예. 음.
나는 혀가 짧아요.
아니, 성신 영화할 때 보면 숨이 딱 그 부분에서 쉬어야 되는데 이게 반 정도.
그 봐봐. 나 들어봐. 봐봐. 그 부분에서 쉬어야 되는데, 이 발음 구조.
아,
그때 어쩔 수, 그래서 자꾸 입을 열으라는 거야. 그 다음에는
아, 네.
그 다음에는
예.
특히 유법사나 우리 윤보살은 이 연습을 해야 돼요. 여기서 연습할 때 이 복화술 같이 혀를 우리가 이제 발음을 할 때 가장 문제되는 발음이 뭐냐면은 혀가 이 뿌리 설치음이라 설치음, 이빨하고 혀가 이빨하고 부딪힌 소리, 설치음, 설단음이라 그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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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예, 예.
이렇게 부딪힌 소리. 그 다음에 혀가 입천장에 붙는 소리.
예.
이 소리가 우리는 경을 읽을 때 발음을 아주 듣기 싫게 만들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혀를 움직이지 않고 고정시켜 놓고 하는 발음을 해야 돼.
어.
이렇게. 이것도 지나서 혀도 입도 아예 움직이지 않은 복화소리를 해야 돼. 완전히. 봐봐. 황철강지야 이럴려 성신여 날 보라 내 입을. 황철강지야 이럴려 성신여 성거영여 해얼려
시고 이러고 또 쉬고.
황철강아 배만 가지고 황희야 이러야 황신여 해형아 황야 그럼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거든.
선생님, 태어나.
어.
근데 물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 기본박이 돼야지 연습을 하지.
아,
기본박이 안 된 사람은 이것까지 하려면 정신 없으니까. 그 다음에 유법사는 중간중간에 발 소리를 내지 말고 공기만 갖고 하는 연습을 교대로 이렇게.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를 좋아 성신 재성거와 사명녀 태열리라 옥신거와 용이 불을 뿜듯이 공기만 소리가 나오는 거를 자주 해봐야 돼. 따로 따로 또 시키겠지만요. 두 사람이 이제 박자가 좀 편안해지면은 같이 연습을 하겠지만 미리 그거는 중간중간에 안 시켜도 공기만 가지고. 자, 다 같이 그럼 공기만 갖고 하는 걸 한번 해봅시다. 소리 내지 말고 나 보세요. 황천생아 황지세야 이걸 좋아 정신여 제 공기만 갖고 되는데도 지금처럼 이건 들어가는 거 공기가 나와야 돼. 황천생아 황지세야 이렇게 공기가 나와야지. 해보면은 공기가 나오면은 숨이 쉬어진다니까. 다시 한번 소리 내지 말고 공기만 가지고 한 박으로 느리게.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초가 대성거와 사명거와 대열리와 성감영과 옥제로
숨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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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고. 옳지. 잘했어, 잘했어. 호흡이 제일 잘 들어가는데도 용례만 들어가니까 갑자기 머리가 띵해졌지. 호흡을 뱉으면 우리가 뱉는 호흡은 많은데 들어가는 숨은 짧으니까 당연히 머리가 띵해져요. 머리가 띵해지는 사람은 호흡을 뱉는다는 거야. 뱉는 건 잘한단 말이야. 들어가는 거래. 우리 유법사는 뱉는 게 안 되니까 머리가 아직도 안 띵해. 공기만 갖고 하라는데도 호흡이 안 나와. 공기가 더 나와야 된다니까. 마찬가지 우리 윤보살도 공기가 나와야지 머리가 띵한 걸 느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두 줄만 지나면 머리가 띵해져야 돼요. 호흡이 모질라니까. 그럼 내 몸에서 반사적으로 숨을 들이쉬고 싶은 욕망이 생긴단 말이야. 그때 수흡이 들어가는 거라고. 다시 한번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천생아 공기제가 유불유와 성화 사릉여와
숨 쉬고
네.
오제의마 상간보와 오제우와 북진상하 남육자 공동시야 옥녀배야 육갑지가 육진지 천문계야 지호통화 산택용화 강화 풍우송화 내종순화 팔계주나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양동아 오행부와 사실성아
우행무와 사시성화 대청현적 상풍승강 상하왕래 흥간옥자
숨 쉬고 숨 쉬고
흑개지 허범
허범일월 약서기서 국서성고 비작보수 소부자숙 소위자합 소육자성 종동변화 여수하시 하신불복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불복 하령불행
하령불행 전유조자 사우청령 우백호 상정하게 하수기가 소통강령 위진시가
숨 쉬고 숨 쉬고
시강해야 자생
배야자세 모아자사
숨 쉬고
고아자사 증하자망
증하자막 영동신여 파쇄금강 3600 상제 아방
숨 쉬고
상제아방
집절공부 여하동 세상서박
숨 쉬고.
서화중천대길 24부 여자.
경천대길장 24부 여제서.
대길창을 혼자서 하던 습관이 또 나온 거구만. <laughs> 그래도 혼자서 저런 데서 나한테 다 들키는 거야. 이거 어벙버벙이라도 혼자서 경을 읽어봤다는 얘기야 이게. 나는 가르치다 보면 그 사람 족보가 다 캐내요 내가. 나한테는 전혀 안 해봤다고 다들 뻥 깔아치고 와.
아, 저는 안 해보지는 않았어요. 저는 저 말씀드렸잖아요.
대길창을 하는데 지금.
아니, 전에 말씀드렸죠. 혼자서 연습했다고. 그 산에서.
그러니까 혼자 연습해도 대길창을 하는 거 보면 혼자 연습해도 경을 읽어봤다는 얘기야. 어쨌든 그 옛날에 저기 가서 떠덩떠덩 배운 것도 이게 그런 내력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걸 내가 시험을 보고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잘못된 습관이 들은 것들을 이제 지우려면은 그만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 한 박자를 하면 이 손이 덜 꼬인다니까.
근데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꼬이고 그걸 이겨내려면 한 달 정도. 그 다음 우리 박법사는, 유법사는 제일 어려운 게 발음이. 아직도 평소에 말을 해도 누구랑 대화해도 말이 안 나온다. 이게 버릇이라니까요.
네.
내가 이 40년 넘게 살아온 습관이 하루아침에 고치지 않거든. 그래도 <clears throat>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할 때처럼 막 말을 계속 크게 뱉는 습관을 들여야 돼. 그래서 여기서 연습할 때는 우리 현장에서 할 때보다 한음 높게. 자, 요번에는 여러분들 목청을 돋구기 위해서 우리 박법사는 조금 무리겠지만 유법사는 자 계속 내가 한 줄에 한 음씩 올려갈 거야. 한 줄에 한 음씩 올려서 여러분들이 맥시멈 어느 음까지 올라갈 수 있나, 맥시멈 어느 음까지 내려갈 수 있나. 자, 생기복덕 생기, 이것까지 하면 어렵다. 생기복덕만 가지고 8박 16박에 한 음씩 올려보자고. 자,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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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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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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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이렇게 음을 올리는 연습도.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없어. 똑같은 소리만.
아니, 올라갔었어요? 좀 올라갔어요.
나는 여기서 올리는 것 같은데 나오는 건 안 올라가고 있잖아. 이렇게 특히 이제 고음을 쓰면은.
고음을 쓰면은 내가 호흡은 적게 쓰는데도 불구하고 호흡을 사용량이 늘어나요. 근데 저음을 쓸 때는 호흡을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호흡 사용량이 적어져. 그래서 저음이 훨씬 더 편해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를 내려면은 공기만 뱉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고음을 올리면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니까 내가 쉽게 지쳐. 저음은 에너지를 적게 쓰고 호흡을 조절하니까 덜 지치고. 그 저음을 낼 때는 황천생아 황지지야 이를 좋아 정신영아 소리보다 호흡을 많이 쓴다. 고음을 낼 때는 소리보다 아니 공기보다 호흡을 많이 쓴다. 황천생아 황지지 황천생아 황지 거의 공기가 거의 없이 소리만 갖고 쓴다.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은 중간에 여담도 있었고 나도 가르치다 보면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고, 또 우리 또 저 박법사는 멀리서 2시간 동안 쎄 빠지게 왔는데 기초만 하다가 끝날라니까 이게 너무 서운한 것.